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종목 이재용 삼성회장의 사법 리스크가 해소되었습니다. 자, 이 해소로 인해 가지고 수혜를 볼 수 있는 두 가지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 오가노이드사이언스 되겠고요. 두 번째 일신바이오 함께 보면서 저희 함께 수익 나는 구간과 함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실 종목은 오가노이드사이언스 되겠습니다. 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제가 유월 달부터 우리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소통하면서 모아야자 수익 가져가자 라고 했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오늘 하루 동안만 하더라도 급등 나와 주었었고요. 제가 오전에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께는 급등주로도 알려드렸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가노이드사이언스 가격 먼저 보고 가야 되겠죠. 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입니다. 오늘 삼만 칠천구백오십 원으로 출발했고요. 고가는 십오 퍼센트까지 오른 사만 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무리는 사만 이백 원 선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오늘 하루 동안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번 한 주 동안 원래 지금 섹터에서 조금 빠져있던 이 바이오 종목들이 이번 주 삼성의 이슈로 인해 가지고 막판 스퍼트 내면서 다들 올라와 줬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삼성의 이 사법 리스크까지 해소된 이 마당에 우리들이 함께 보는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지금 충분히 재료도 있고요. 그리고 이 리스크 또한도 해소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모멘텀 탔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오가노이드 관련 종목들이 또 따로 있습니다. 특히나 이 오가노이드 정-, 종목들은 올해 사월 달부터 큰 강세로 올라갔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죠. 왜냐하면은 이 에프디에이에서 이제는 동물을 이용한 의약품 실험을 폐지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오가노이드 부분에서 상당히 강세가 이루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와 함께 로킷 헬스케어 또한도 강세의 흐름 보여주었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실질적으로 삼성과 연계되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수혜주로서 함께 할 수 있다, 함께 볼 수 있다. 그러면서 우리가 수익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이게 가장 크죠. 삼성 사법 리스크 해소되면서 이 바이오 사업의 실질적인 날개를 달기 시작했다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재용 삼성 회장이 이 부당 합병과 그리고 회계부정 혐의에 대해 가지고 무려 십 년이나 넘게 이어진 이 사법 리스크가 해소됐다라는 거예요. 장장 재판만 백 번 이상이 진행됐었다. 이 장기간의 재판에서 무죄를 받으면서 삼성이 드디어 제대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실정에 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제 재계 안팎으로는 이 이 회장의 사법 족쇄가 풀리면서 삼성의 차세대 바이오 산업 투자에서도 속도가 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삼성은 이천이십 년에 이 뉴 삼성 전략을 일환으로 바이오를 반도체 에이아이와 함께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겠다 선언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향후 십 년 바이오 산업에 얼마를 투자한다? 칠조하고도 오천억을 추가 투자하겠다라는 계획까지 공개를 했다라고요. 자, 그러면서 실제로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인천 송도에 항체, 약물 접합체, 에이디씨 전용 생산 시설을 짓는 등 첨단 바이오 의약품 위탁 개발 생산 분야의 글로벌 선두주자로 도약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즉 삼성이 얼마나 이 바이오 업계에 진심으로 투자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삼성이 실질적으로 바라보는 이 바이오 업계 중에 한 가지 분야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분야가 바로 이 신약 개발을 앞두고 있는 오가노이드 시대라는 겁니다. 자, 이 오가노이드 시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미국과 유럽 등 동물 실험 축소하고 폐지하는 공식화되면서 실질적인 지금 시대적 수혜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먼저는 이 오가노이드 동물 대체 시험 및 재생치료제로서 기대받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먼저는 동물 시험 대체가 되겠죠. 자, 그러면서 미국 에프디에이가 지난 사월, 올해 사월입니다. 올해 사월부터 신약 개발 허가 과정에서 동물 실험 요건에 단계적으로 폐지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됐어요. 자, 그러면서 이게 상당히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기존에, 기존에 해오던 방식들을 바꿔가지고 이제는 이 의약 업계에서 준비를 다시 해야 된다라는 과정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서 화장품부터 이 약물까지도 상당히 타격을 입을 거다라고 이야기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틈새 시장을 틈탄 게 지금 이 오가노이드 시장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거죠. 자, 오가노이드는 이 사람의 장기와 유사한 세포의 군집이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간이나 심장 등 생체 장기와 세포 구성이나 기능 등이 유사해가지고 미니 장기로도 불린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러면서 실제 인체 장기의 기능과 구조를 실험실에서 재현한 세포 조직으로 실험실에서 줄기세포를 배양하거나 재조합해가지고 만들어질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이를 고도화해가지고 동물 실험을 하지 않아도 약물의 효능이나 독성을 검사할 수 있다. 오가노이드의 활용 범위는 신약 개발 외에도 다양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어느 단계냐라고 할 때에 동물 실험을 하지 않아도 약물이나 효능 그리고 독성을 검사할 수 있는 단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게 지금 인공 피부 그 정도까지는 현재 구체화가 가능해가지고 화장품이나 피부에 바르는 약물들에 대해서는 현재 실험이 가능하다라고 할 정도로 기술력이 발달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기술력이 조금 더 발전된다라고 하면은 장기세포까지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특히 환자 손상된 조직이나 장기재생, 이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장기재생에 대해서 재생치료제 역할까지도 할 수 있는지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자, 오가노이드를 손상된 조직에 이식할 때에 탁월한 재생 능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평가가 이어집니다. 암이나 당뇨 등으로 인해 손상된 장기의 기능을 재생할 수 있어 난치병 치료의 새로운 길을 열 수 있을 거라는 전망까지도 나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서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현재 강세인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오가노이드 기반의 임상시험 수탁 추진 일환으로서 국내 오가노이드 배양 전문 기업과 협업 가능성을 두고 논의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강세로 올라왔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죠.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암 오가노이드를 활용한 씨알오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국내 오가노이드 배양 전문 기업들과 협력 가능성을 논의하고 있다라고 실질적으로 밝혔습니다. 자, 그동안에 위탁 개발 생산을 사업을 주력으로 해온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자체적으로 오가노이드 실물 자산을 수립하거나 구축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기업들과 함께 협업을 통해 가지고 발전시키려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삼성서울병원이 제작한 암 환자 유래 오가노이드를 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사업화하는 모델을 구상 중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 과정에서 오가노이드 배양 기술을 보유한 국내 다양한 기업들과의 협업을 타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삼성서울병원이 환자 샘플을 제공하면 협력사가 이를 오가노이드로 구현하고요. 그러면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씨알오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러한 구조로 파악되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거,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이 오가노이드 기반 재생치료제 기술을 보유한 국내 유일의 기업으로서 동물 실험 대체 기술력에서도 현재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하다? 삼성과의 협업이 뭐하고 있다? 주목받고 있다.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보자고요. 지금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실질적인 수혜주로서 올라오면서 지금 추세 반등하면서 올라오는 추세 만들었다. 자, 그러면서 모멘텀까지 이어지고요. 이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재료는 굳건합니다. 강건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재료로는 충분히 오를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 하지만 이 재료로 오르는 모멘텀은 뭐다? 장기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이야기 드리지만 삼성의 날개를 달았을 때는 이야기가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함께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자, 여러분 삼성과 함께 하면은 크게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우리가 생각해봐요. 삼성과 함께하는 기업들, 일단 레인보우 로보틱스 생각해보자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가격까지 끌어올린 게 어떤 이슈가 있어서 삼성과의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가격까지 끌어올릴 수 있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또한도 지금 뭐하다, 모멘텀이 굉장히 살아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 흐름 구간에서 여러분들 절대 손해보지 않는 구간이다라고 이야기 드리겠고요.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제가 유월 말에 여러분들 들어가자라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이때가 삼만 원 초반대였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사만 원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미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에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리는 거고요. 지금 구간에서도 우리가 수익 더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해당 내용들 제가 소통창에서 줄기차게 이야기 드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서 우리 주주분들도 함께 하시면서 이러한 이슈 사항들 가져가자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지금 앞으로 더 오를 수 있는 모멘텀 사이에서 우리가 손해본다라고 하면은 이거 정말 큰 손해다. 이거 우리 수익 보는 종목인데 손해보는 종목으로 바뀌는 게 말이 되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절대 여러분들 손해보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수익 가져가라고 이야기 드리겠고요. 이 수익 구간들 함께 챙겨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 함께 수익 가져가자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두 번째 종목도 봐야겠죠. 자, 일신바이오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신바이오. 일신바이오는 어제의 수혜를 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오늘은 가격 조정 나오면서 십 퍼센트가량 빠지는 모습 보여줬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 가격 조정, 여러분 개미털기라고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 앞전에 터져줬던 거래량보다 빠진 게 더 많습니다. 자, 이거 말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앞전에서도와 마찬가지로 U자 형태로 가는 차트의 패턴에서 지금 이 구간 또한도 앞전에 터져줬던 매집 물량이 있지만 이거 개미털기 성공하면서 가격 조정 있었다. 자, 그러면서 더 떨어지지 않고 가격 이 지지선 만들어주면서 뭐했다? 기간 조정의 흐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잖아요. 딱 보시면은 여러분들 차트를 보면은 딱 보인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구간까지 끌어올렸던 이슈로 지금 이제 다시 한번 개미털기 앞전과 같이 시도하고요. 그러면서 가격 다시 한번 빠지면은 이때 세력들은 다시 담아가지고 끌어올릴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때에 손해보면 되겠냐? 자, 지금 수익 구간이 아니신 우리 주주분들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이 U자형 패턴 안에서 다시 한번 가격 조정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번에는 N자 패턴 만들면서 찍고 바로 올라가는 추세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요. 즉 그 말은 뭐다? 기간 조정 없이 찍고 바로 올라가는 추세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놓쳤다라고 하면은 이 대응 타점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수익으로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이 패턴 분명하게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셔가지고 대응 타점 꼭 받으시라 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신바이오, 자, 똑같은 수혜주로서 본격적으로 수혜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죠. 자, 미국의 에프디에이 해결책 오가노이드가 이제 필수 아이템으로 전락하면서 콜드체인 공급사 수혜주로서 주목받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까와 말씀드린 대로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동물 실험 대체로 삼성 오가노이드 서비스를 런칭하여 임상시험 수탁 사업을 본격적으로 진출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콜드체인 초저온 냉장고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초저온 냉장고 공급 확대 기대감이 주가에 영향됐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죠. 자, 일신바이오는 자, 오가노이드를 직접적으로 개발하진 않지만 초저온 냉장고와 동결 건조기, 산업용 대형 동결 건조기 등 여러 생명공학 연구의 장비를 판매하는 바이오 장비 전문 기업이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내부 온도를 영하 구십 도까지 유지할 수 있어가지고 전 세계의 백여 개의 국가의 초저온 냉장고를 수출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자, 그러면서 특히 무균의 약품 동결 건조기 장비를 삼성바이오로직스에 이미 공급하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오가노이드는 살아있는 세포 구조물로 온도 변화에 매우 취약한데 실험실에서 생산된 오가노이드 연구기관 그리고 제약사, 임상 현장 등으로 이동될 때에 생존율과 기능 보존이 필수적으로 들어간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이 지금 신경 쓰고 있는 이 오가노이드 시장에서 충분히 함께 수혜를 보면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따라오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종목 또한도 뭐하다? 재료가 충분히 나와 있다. 일신바이오 또한도 이 오가노이드 사업과 함께 이어질 수 있는 모멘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 잘 보면서 수익 챙겨가야 된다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패턴 가운데서 여러분들 뭐하다? 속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 세력들의 장난, 세력들은 한번 빠지고 가는 거 좋아하니까 이때에 우리가 한번 빠지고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손해볼 수 있으니까요. 우리는 정확한 타점 잡아가지고 수익 챙기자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있고요. 그리고 칠월달 굉장히 남은 기간 동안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삼성으로 우리가 수혜를 보니 보니까 지금 이 칠월달 안에 여러분들 수익 함께 가져가자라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함께 말씀드리는 거, 이러한 내용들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다 이야기 드리고 있다. 제가 여기서 뭐 한다? 뉴스들 정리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저만 알고 있는 이 정보들과 소식들 공유해드리잖아요. 이거 공유해드리는 이유가 최종적으로 뭐다? 우리 함께 수익 챙겨가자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구간 가운데에서 손해보지 마시고요. 함께 수익 가져가시는 우리 주주분들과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함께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죠. 제가 영상 설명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 남겨놨잖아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혜택들 드리면서 수익 챙겨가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충분한 수익 제가 꾸준하게 챙겨드리니까요. 꾸준한 수익 가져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잃으신 돈들 복리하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윤선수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이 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그리고 함께 하시는 주주분들께 수익 날 수 있는 무료 혜택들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먼저는 지금 시청 중이신 종목에 대해 가지고 내가 정확한 타점 받아보고 싶다, 대응 타점부터 해가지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청 중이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제가 이 대응 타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정확히 공유 드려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챙겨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것보다 내가 윤선수랑 함께 소통하면서 정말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유익한 혜택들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소통이라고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 보내드려가지고 소통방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내가 지금 물려있는 종목이 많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은 제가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상담 통해가지고 뭐한다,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게 대응 타점 모든 종목들에 대해 가지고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내가 대응 타점 필요하다, 내가 물려있는 종목이 많다 하시는 분들 상담이라고 꼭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내가 매일매일 수익 가져가고 싶다, 윤선수와 함께 매일매일 수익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급등주라고만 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해드리냐, 매일매일 오전마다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드린다는 거예요. 제가 매일매일 두 개에서 세 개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한 종목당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칠월 십팔일 금요일입니다. 제가 칠월 십팔일 금요일에도 이렇게 문자 오전 중에 보내드렸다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제가 어떤 종목 알려드렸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선수 단체 문자 보내드리는 사이트가 되겠고요. 칠월 십팔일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장 시작 전에 정확히 보내드렸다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삼백사십구 분에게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공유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태경비케이 말씀드렸고요.
태경비케이 이 차 전지로서 이제 배터리 핵심 소재 중국의 흑연에 대해 가지고 반덤핑 관세 구십삼 점 오 퍼센트 부과된다라는 내용 나와주면서 수혜 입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종목이죠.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종목이 되겠고요. 유월부터 계속해가지고 수익 가져갔던 종목이다라고 이야기 드려요. 자, 그러면서 금요일 하루 동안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파인엠텍 마지막 종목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파인엠텍 이제 폴더블 아이폰 나온다라는 소식과 함께 국내의 소부장 수혜 기대된다라는 이슈와 함께 수혜볼 수 있다라고 이 세 가지 종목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 매수가 동일하게 장시작 직후에 들어가시고 매도는 여러분들 수익 났다라고 생각했을 때 분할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종목들 어떻게 수익 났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태경비케이입니다. 태경비케이 오천삼백 원으로 시작했었고요. 육천오백칠십 원 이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육천사십 원 선까지 지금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서 태경비케이 여러분들 오 퍼센트 오른 부근에서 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내가 오 퍼센트 수익 가져갔으면 십 퍼센트에서 매도했으면 됐다라고 이야기 드리죠. 자, 그러면서 이십구 퍼센트까지 올랐었으니까 충분히 여러분들 매도하기 쉬웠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즉 얘기는 뭐다? 오늘 하루 동안 수익 가져가기 정말 쉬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종목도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입니다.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삼만 칠천구백오십 원으로 육 퍼센트 오른 부근에서 출발했었고요. 자, 그러면서 사만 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삼만 구천육백 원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또한도 충분히 수익 가져가기 쉬웠다. 자, 지금 만약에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상의 수익, 그리고 정말 잘 가져가신 분들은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또한 가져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하루 동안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루 동안만. 자, 그러면서 제가 이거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우리 소통방에서도 계속해서 이야기 드렸다는 겁니다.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고 제가 유월 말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상승하는 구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파인엠텍입니다. 파인엠텍 만 육백오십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고가는 십오 퍼센트까지 오른 만 천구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만 천사백팔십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세 종목들 잘 잡으셨잖아요.
여러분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도 가져갈 수 있었던 하루라는 겁니다. 자, 이거 제가 매일매일 장 열리는 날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공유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제가 이거 돈 받냐, 돈 안 받는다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렇다고 금전 요구 그런 것도 절대 없죠. 제가 부탁드리는 건 하나입니다. 여러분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 급등주들 여러분들 잡아가기만 하더라도 하루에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까지도 챙길 수 있다. 자, 이 얘기는 뭐다? 하루 동안에 백만 원 투자하잖아요. 그러면은 삼십만 원의 수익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얼마나 높은 수익입니까? 이거 일주일 하잖아요. 여러분 백만 원이 한 주 만에 백오십만 원까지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면은 정말 행복하지 않겠냐는 거예요. 자, 이거 윤선수만 함께 한다라고 하면은 수익 챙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만 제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우리 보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수익 못 보고 손해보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매일매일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꼭 챙겨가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이 수익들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돈 바라냐, 돈 달라고 안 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금전 요구 그런 것도 절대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딱 한 번만 말씀드리자면은 여러분 삼 초면 충분한 거. 자, 구독이랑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여러분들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 드리니까요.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칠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칠월 기간 안에 많은 수익들 챙겨갈 수 있는 혜택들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구간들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수익 꼭 챙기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